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3남 신도의 나인원 집사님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주간은 비도 오고 이제 날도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어느덧 가을이 점점 깊어갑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을 맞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함께 우리 서로 반갑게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득하시길 소망하고요. 올 가을 풍성한 믿음의 열매 맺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2부 예배는 제3남 신도의 주관으로 헌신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우리 3남 신도의 모든 회원들과 그 가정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일입니다. 이제 4학년 선배가 제가 이제 입학한 지 얼마 안 돼서 학교 구조나 이런 걸 잘 모르니까 저한테 학교 구경을 시켜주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저랑 함께 학교 구석구석을 다니면서 안내를 해주었습니다. 이 건물은 무슨 건물이고 어디로 가면 뭐가 나오고 상세히 안내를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가다 보니까 저쪽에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 공사를 하다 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철근 같은 것들이 보이고 그러는데 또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선배가 저에게 갑자기 너 저 건물 이름이 뭔지 알아? 이렇게 물어봅니다. 저는 1학년인데다가 아직 그 짓지도 않은 건물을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모르겠습니다라고 했더니 그 선배가 말하기를 야, 저 건물 이름이 비놀리아야 그럽니다. 어잉? 비놀리아? 여러분은 비놀리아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처음 듣는 말인가요? 네, TV에 옛날에 우리 많이 나왔던 유명한 비누 이름이죠. 비놀리아 비누. 혹시 여러분 그 비놀리아 비누 CF에서 유명했던 광고 카피를 기억하십니까? 네, 잠깐 기억을 떠올리시라고 제가 꼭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십시오. 옛날 CF죠. 위에는 저 형형색색의 저 비누고요. 밑에 와, 아직도 그대로네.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시나 보네요. 저 비누가 써도 써도 닳지 않는다, 그렇게 오래 쓰는 비누다라고 해서 저 비놀리아 비누가 내걸었던 광고 카피입니다. 근데 왜 이 건물이 비놀리아냐? 이 건물이 딱 그렇다는 거예요. 공사를 시작한 지 굉장히 오래 지났는데 그냥 공사하는 사람도 안 보이고 진행도 안 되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거기를 지나갈 때마다 다 한마디씩 아직도 그대로네 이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건물이 일명 비놀리아 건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우리가 흔히 그대로다 라고 할 때 여러분, 이 그대로다라는 말은 주로 긍정적인 말인가요? 부정적인 말인가요? 자, 누가 여러분한테 그대로시네요 라고 하면 여러분은 기분이 좋으신가요? 안 좋으신가요? 예, 그렇죠? 아마 이 말은 그 뉘앙스에 따라서 그 의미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 아주 오랜만에 누구를 만났습니다. 근데 나를 보고 아, 집사님 정말 그대로세요. 넌 옛날 그대로네 라고 하면 기분이 좋겠죠? 뭐 나쁠 리는 없겠죠. 그거는 주로 외모를 말하는 것일 겁니다. 세월이 많이 지났음에도 별로 안 늙었네, 옛날 모습과 비슷하네, 뭐 이런 정도의 뜻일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겠죠. 서로 얘기를 하다가 야, 너는 어떻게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대로냐 이래요. 이건 어떤가요? 분명히 똑같이 그대로다라고 했는데 완전히 다른 뜻이죠. 아마도 야, 너는 나이를 먹어도 어쩜 이렇게 성질머리가 그대로냐, 학교 다닐 때하고 하나도 안 변했네, 뭐 이런 정도의 뜻 아닐까요? 이렇게 그대로다라는 말의 의미는 그 상황과 말의 뉘앙스에 따라 달라집니다. 긍정적인 의미라면 한결같다, 변함없다라는 뜻일 것이고, 부정적인 의미라면 발전이 없다, 진보가 없다, 이런 뜻일 수도 있을 겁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도 어쩌면 우리를 보시면서, 여러분과 저를 보시며 너는 아직도 그대로구나. 신앙생활한 지 그렇게 오래되었음에도 몇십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그대로이구나. 아직도 성장하지 못하고 아직도 진보가 없구나. 혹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는 않을까요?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을 읽었습니다. 마태복음의 주 대상, 주 독자는 유대인들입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의 신앙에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우리는 유일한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런 교만함으로 가득 차서 신앙의 노력을 게을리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믿음의 진보를 멈춘 채 그대로 정체된 신앙이 되고 말았어요. 이런 유대인들을 향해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소위 열 처녀의 비유로 불리는 익숙한 내용입니다. 이 말씀은 혼인잔치를 비유로 들면서 심판날에 우리가 어떻게 구원의 대상이 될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핵심이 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크게 두 가지를 강조하여 말씀하십니다. 먼저 우리 본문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아멘. 천국은 마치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처녀와 같다, 신부와 같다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등불은 신앙적으로 뭘 의미하느냐? 바로 신앙의 형식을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형식과 격식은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매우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가령 결혼식이나 장례식장을 갈 때 그 자리에 맞는 형식이 분명히 있죠. 옷차림부터 인사법, 절차, 예절 이런 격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격식에 맞지 않는 말이나 행동을 하면 큰 결례를 범하게 될 것입니다. 직장에서도 우리 삼남 신도분들은 대부분 다 직장 생활을 많이 하셨을 텐데 문서를 작성하거나 프레젠테이션을 하거나 할 때 그 직장에서 갖춰진 기본 폼이 있죠. 통일된 어떤 양식이 있습니다. 그 양식에 맞춰서 작성을 해야지, 내 생각에 요렇게 작성하면 더 효율적일 것 같은데 해서 그냥 자기 맘대로 듣도 보도 못한 양식으로 제출을 하면 아마 바로 불려가서 깨질 겁니다.
혹시 여러분 직업 중에 필경사라는 직업을 아시나요? 말 그대로 필경사는 글씨를 쓰는 일, 손으로 글씨 쓰는 일을 직업으로 하는 공무원입니다. 당연히 글씨를 잘 쓰겠죠. 자, 사진 하나 보실까요? 네, 저분이 필경사인데 저렇게 일일이 손으로 다 쓰는 거예요. 사진 속 저분은 15년간 대통령 임명장을 매년 4,000장씩을 손으로 저렇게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고된 일이겠어요. 하루 종일 붓을 들고 그냥 임명장, 표창장, 상장 계속 쓰는 거예요. 그런데 한때 이 일에 대해서 논란이 일었다고 합니다. 무슨 논란이냐면, 지금이 어떤 세상인데 그냥 컴퓨터로 출력해버리면 훨씬 더 멋지고 예쁜 글씨로 훨씬 더 빨리 작업할 수 있을 텐데 왜 굳이 손글씨를 맡겨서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일하느냐. 실제 이런 비판이 나왔고요. 결국 많은 필경사가 붓을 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신 컴퓨터로 출력한 인쇄본이 그 업무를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후에 어떻게 되었느냐? 여러분 같으면 어떨까요? 컴퓨터로 멋진 글씨체로 뽑은 표창장하고 손으로 직접 쓴 표창장하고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좋으십니까? 네, 상관없으신가요? 아마 그런 분도 계실 겁니다. 저 같으면 그래도 이렇게 수고와 땀이 있는 그 표창장이 더 가치 있게 느껴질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컴퓨터로 바꾼 이후에 사람들의 반응을 보니 받는 사람들이 예전에 비해 만족도가 현저히 떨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얘기를 들어보니 필경사가 직접 쓴 임명장은 수고도 있지만 서로서로 이렇게 비교하는 재미가, 소소한 재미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같은 사람이 똑같은 글씨체로 써도 이게 손으로 쓴 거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을 수는 없겠죠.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기 마련입니다. 결국 그 임명장은 그래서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임명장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더 특별하고 더 소중하게 여겨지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컴퓨터로 인쇄하면 똑같지 않습니까? 똑같으니 만족도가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이런 불만이 나오게 되었고 결국 몇 년 만에 필경사 제도는 다시 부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부활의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인쇄본은 격식과 권위가 떨어지고 위조의 가능성이 있으며 무엇보다 받는 사람의 만족도가 낮았습니다. 즉, 손으로 정성껏 쓴 임명장과 인쇄본 임명장은 그 가치에 큰 차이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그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같은 내용이지만 그 형식과 격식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적절하고 적합한 형식은 사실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신앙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 것이 무엇이냐? 바로 신앙의 형식이었어요. 그들의 신앙의 뼈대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율법을 주셨잖아요. 특히 제사법과 정결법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설명하고 강조하셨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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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해라. 이렇게 하지 말아라. 여러 조항들을 주셨어요. 그 형식을 잘 기억하고 그대로 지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먼저 형식을 튼튼하게 세워주셨고 이를 잘 따르고 순종할 때 커다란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 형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 가치를 폄하할 때가 있습니다. 가령 꼭 교회에 가야만 올바른 신앙생활인가? 혼자서도 열심히 성경 볼 수 있고 혼자서 기도하면 되지. 그 마음이, 그 내용이 중요한 것 아닌가? 이러기도 하죠. 꼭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나? 하나님은 우리 마음과 필요를 다 알고 계신다 했는데 왜 굳이 그렇게 조목조목 기도를 해야 되느냐? 꼭 교회에 헌금을 해야 되나? 교회 말고 다른 곳에도 얼마든지 기부하고 얼마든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그것도 큰 의미가 있지 않은가? 또 우리 정교인 말씀 통독 중인데요. 꼭 성경을 그렇게 읽어야 되나? 어차피 그 말씀대로 다 살지도 못하면서 그냥 읽기만 하면 뭐하나? 어떠십니까, 여러분? 혹시 우리도 이런 의문들을 갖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지난번 창세기 말씀을 나누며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질서를 중시하는 분이시다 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여러 율법과 말씀을 통해서 형식을 주셨고요. 그 형식을 잘 지키며 순종하는 것은 우리 신앙의 질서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앞서 얘기한 그런 비판을 하는 사람들 중에 실제로 신앙이 바로 선 사람은 매우 드뭅니다. 다들 말은 좋죠. 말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이는 것과 모이지 않는 것, 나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 혼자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과 내 뜻에 따라 임의로 사용하는 것, 이것은 매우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형식이라는 것은요, 우리 신앙의 중요한 기초이며 질서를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서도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형식이 나와 있습니다. 자, 신랑을 맞을 때 형식이 뭐라고 했습니까? 등을 드는 거예요. 그게 곧 정해진 형식이고요. 그것을 통해서 질서가 유지되는 겁니다. 등불을 들지 않으면 곧 하나님이 명하신 형식을 따르지 않는 자는 감히 그 앞까지 갈 수 없다는 거예요. 등불이 있어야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형식의 중요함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성장과 진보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형식을 갖출 때 비로소 그 형식 안에서 힘을 더욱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과 신앙의 형식을 귀하게 여기시고 더욱 온전히 충실하게 그것을 지키는 순종의 아들, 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해서는 그 형식 안에 이제 내용을 가득히 채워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열 처녀는 모두 등불을 준비해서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5명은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자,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인지 볼까요? 자, 본문 3절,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아멘. 미련한 자들과 슬기로운 자들, 이 둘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입니까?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졌지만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였다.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반면 슬기로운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둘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입니까? 바로 기름의 유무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등은 가졌지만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신랑이 와야 할 텐데 빨리 오질 않습니다. 더디 온다고 했어요. 신랑 앞에 내가 여기 있다, 나를 보여주고 나를 증명해야 될 이 불은 점점 시간이 지남에 따라 꺼져가고 있습니다. 다섯 처녀는 등불, 즉 형식은 있었지만 그 속에 기름, 내용이 빠진 상태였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둘 사이의 결정적인 차이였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은 형식 이후의 내용에 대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유대 사회에 있던 신앙적인 모순을 신랄하게 보여줍니다. 당시의 여러 종교인들은 형식에 너무나 치우쳐 있었습니다. 서기관들은 성경을 연구하는 성경 박사들이에요. 성경에 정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생명처럼 여기고 그 율법 하나하나를 철저하게 지킨 사람들이었어요. 형식으로는 한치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는 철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그들의 진짜 문제가 무엇입니까? 형식에 매몰된 나머지 정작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소홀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8장에 보시면 유명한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나옵니다. 아주 대조적인 두 사람의 기도입니다. 바리새인의 기도를 보십시오. 나는 매주 두 번씩 금식합니다. 나는 십일조를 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자기 행위를 과시하는 기도예요. 하지만 세리는 어떻습니까? 자, 세리의 기도가 어떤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18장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완전히 대조적인 두 사람의 기도의 결과가 어땠습니까? 주님은 누구의 기도를 의롭다 하셨느냐? 세리의 기도가 더 진실하다라고 평가하셨습니다. 형식을 갖추었다고 해서 그것으로 교만에 빠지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형식이 기본인 것은 맞으나 형식만으로는 전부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형식 때문에 교만에 빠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 겉으로는 멀쩡하니까요. 내가 지금 등불을 들고 있으니, 손에 등을 가지고 있으니, 눈에 보이는 형식이 갖춰져 있으니 나에게 별 문제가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지금 나의 신앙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형식이 있으니, 지금 내 손에 등불이 들려져 있으니 그저 안심하고 있진 않나요? 혹시 준비된 기름이 없음에도 빈 등만 들고서 그렇게 안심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전 교회에서 한 집사님의 간증을 들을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분의 이렇게 남편은 신앙이 없고 그분은 혼자 교회를 나오시는 분인데, 그분이 이제 한창 열심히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신앙의 침체기를 겪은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는 주일 예배를 드리고 집에 갔더니 남편이 그럽니다. 당신은 교회 가서 열심히 예배 드리는 것 같더니만 왜 표정이 늘 그렇게 어두워? 그러니까 남편의 그 말을 듣고 그 집사님이 그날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의 예배와 그날 자기의 그 행동을 쭉 한번 떠올려 봤어요. 그랬더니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내가 오늘 교회 가서 예배 후에 집에 올 때까지 단 한마디도 말을 안 했구나. 찬송할 때 소리내서 찬송도 안 하고, 교독문 할 때도 가만히 있고, 사도신경도 안 하고, 다 같이 말씀 읽을 때도 고개만 푹 숙이고 있었고, 예배 끝나고는 아무하고도 제대로 인사 한번 안 하고 그냥 도망치듯 그렇게 집에 왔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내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스스로 자책을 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그러니 내가 교회에만 갔다 오면 나한테 입냄새가 나지. 언젠가부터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소리내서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아멘도 하고 인사도 하면서 입을 열어야 입속에 침이 돌 텐데 한 시간 내내 입을 꾹 닫고 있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입속이 바짝바짝 마르잖아요. 그러니 입냄새가 날만도 하겠지요. 그래서 그날 생각을 했답니다. 지금 나의 신앙도 이렇게 바짝바짝 말라서 냄새가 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간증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형식에만 만족하고 그 안에 내용이 풍성히 채워지지 않으면 결국 그 형식까지도 말라버릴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등불을 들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 속에 기름이 없으면 결국 어둠 속에 그것은 무용지물일 뿐입니다. 아무런 능력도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바로 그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신랑이 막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의 등은 꺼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황하면서 기름을 좀 빌려달라고, 나눠달라고 하소연을 합니다. 하지만 이때 빌려줄 사람이 있습니까? 다들 거절합니다. 혹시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 그것 좀 나눠주지, 너무하는 거 아니야? 참 야박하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기름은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기름, 문자 그대로의 기름이 아니에요. 빌려줄 수 있는 차원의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믿음을 뜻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것을 빌려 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믿음은 나의 것이고 나의 믿음이어야지 남의 믿음으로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자식을 사랑해도요, 아무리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해도 대신 예수님 믿어줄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내 대신 그들이 구원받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기름은 결국 누가 준비해야 되는 건가요? 내가 준비해야 돼요. 내가 예수님 믿어야 되고 내가 거듭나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 미련한 처녀들은 혼인잔치에서 배제되었고 문은 닫혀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이 등불 안에, 우리의 갖춰진 형식 안에 믿음의 기름, 그 내용을 우리는 가득히 채워야 합니다. 주일에 교회 오는 것, 예배 드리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드리고 있는 이 한 번 한 번의 예배에 여러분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찬송할 때 힘차게 찬양하시고 사도신경 하실 때도 우리 마음을 담아서 그 한 구절 한 구절의 의미를 생각하시며 진심으로 소리내어 내 신앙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고백의 기도를 드릴 때도 열심히 기도하시고 예배 후에는 서로 친교하고 인사도 나누면서 주 안에서 믿음으로 연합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공허한 우리의 마음을 성령과 은혜로 채우는 길이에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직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진보를 이루지 못한 채 마치 앞서 말한 그 비놀리아처럼 너는 아직도 그대로이냐? 아직도 너를 내려놓지 못하고 아직도 나에게 맡기지 못하느냐? 아직도 내 손에 있는 그것들을 놓지 못한 채 그렇게 꼭 움켜쥐고 살고 있느냐? 여러분, 신앙의 진보를 위해서 믿음의 형식을 잘 갖춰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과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지키는 가운데 신앙의 질서를 유지하시고 믿음의 등불을 준비하고 갖추는 지혜로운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믿음의 내용을 충실하게 채우십시오. 형식은 중요하지만 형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등불이 빈 등이 되지 않도록 정성껏 기름을 준비하시고 영적으로 풍성하게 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등불과 기름, 즉 형식과 내용을 함께 채워가며 풍성한 믿음의 결실을 맺으시고 하루하루 신앙의 진보를 이루어 가시는 올 가을 우리 모두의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